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 가지 직분을 행하신다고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왕의 직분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국가가 중요하냐, 국민이 중요하냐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요즘 시대에 국가가 국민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면 분위기가 조금 싸해지겠죠? 그만큼 요즘은 국가보다 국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나 국가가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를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나라의 주권을 빼앗겨서 국가의 존폐 자체가 위기에 놓여 있을 때 그런 시기에도 국민이 국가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오히려 그 당시에는 나라를 빼앗겼는데 국민이 무슨 소용이냐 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았겠습니까? 이처럼 어떠한 한 개념은 시대에 따라서 그 의미가 많이 달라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왕과 국민의 관계도 그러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세상에는 왕이라는 말 자체도 생소한데요. 그런데 만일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왕이 중요하냐 국민이 중요하냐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사장이 아니라 손님이 왕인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왕보다 국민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변의 강대국들이 끊임없이 쳐들어와서 약한 사람들을 약탈하고 괴롭히는 상황에서 믿을 사람이라고는 왕 한 사람밖에 없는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는 국민보다 국민을 다스릴 왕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더 상식에 가깝지 않았을까요? 옛날 전쟁 명언 중에서 한 마리의 사자가 지휘하는 100마리의 양떼는 한 마리의 양이 지휘하는 100마리의 사자떼를 이긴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소요리 문답 26문은 예수께서 우리의 왕의 직분을 행하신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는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시나요? 먼저는 우리를 복종하게 하심으로써 그렇게 하십니다.
복종이라는 말의 어감이 조금은 나쁘게 들리기도 하죠. 그러나 이 말은 참 좋은 의미입니다. 무력과 폭력으로 국민을 억압하고 굴복시킨다면 그 복종은 비참한 것이지만 초월적인 능력과 통치력으로 인해 그 앞에 선 백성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는다면 그러한 복종은 실로 아름다운 복종이 되겠죠. 예수께서 우리의 왕이시라는 말은 이러한 말과 같습니다. 너무나도 월등하신 그분의 능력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우리로 하여금 그분께 복종하지 않을 수가 없도록 만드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권능은 너무나 아름다워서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매료시키며 그분을 향해 모든 삶을 내어드리지 않을 수 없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을 진정으로 알고 또 그분을 진정으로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그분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살며 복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처럼 놀라운 권능을 가지신 예수님은 우리의 사랑을 받으시기에 합당할 뿐만 아니라 반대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왕이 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토록 놀라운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왕이신 예수께서 가자고 말씀하시는 그 길을 아름다운 순종의 마음으로 따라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왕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멸시치 않으시며 여러분을 다스리시고 지키시며 보호하실 것입니다.